위쪽 육 번부터 십 번까지 슬롯에 체결할 때는 환봉을 슬롯 모양에 맞게 끼우고 액세서리 박스에 동봉된 나사를 토크렌치로 소리 날 때까지 체결해주세요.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슬롯은 우선 카트리지 지그를 분해하고 환봉을 슬롯에 맞게 끼우고 볼트를 넣고 소리 날 때까지 돌려주세요. 카트리지를 넣고 다시 토크렌치로 조립하시면 됩니다. 먼저 환봉과 환봉에 맞는 어댑터를 준비해주세요. 어댑터에 어댑터 고정 나사를 넣고 이 점 오 밀리미터 육각 비트 토크렌치로 고정한 다음 환봉을 꽂고 나사를 넣어줍니다. 임플란트 드라이버를 돌려서 체결하고 마지막에 임플란트 드라이버, 환봉, 어댑터를 한 번에 잡고 토크렌치로 소리 날 때까지 돌려주세요. 일 번부터 육 번까지 슬롯이 카트리지 지그에 있는데요. 나사 세 개를 풀러서 분해해 주시고 어댑터를 슬롯 모양에 맞게 끼우고 어댑터에 동봉된 나사를 체결해 주세요. 다시 카트리지 지그를 토크렌치로 조립하시면 됩니다.